안녕하세요. 좀 늦은 박사과정 언니 윤혜진입니다. 얼마 전에 제가 발표 수업을 진행하고 마지막에 제가 총평을 하는 그런 시간을 가졌어요. 이제 총평을 전체적인 어떤 학생들의 총평을 하려고 이렇게 봤는데 어, 순간적으로 어떤 느낌을 받았냐면 그 피드백을 받으려는 학생들이 되게 어떤 감정적으로 무방비 상태로 있다는 느낌을 굉장히 크게 받은 거예요. 그래서 되게 뭔가 이렇게 묘하면서도 좀, 좀 특이한 느낌을 받았어요. 아, 사람들이 평가를 받는 입장에서는 저렇게 아무런 어떤 감정적인 어떤 방어 태세 없이 저렇게 무방비 상태로 있을 수도 있겠구나, 이 생각이 들었거든요. 그게 왜 그런 생각이 들었냐면 아마 지금 제가 학생의 입장이기 때문에 그, 그 학생들에게 제가 이렇게 투사되어서 그런 느낌을 받았던 것 같아요. 이제 저를 곰곰이 놓고 생각을 해보면 이제 지금도 저는 지도 교수님이 됐던 어떤 다른 분이 됐던 평가를 계속 받고 있죠. 그랬을 때 제가 나이가 많고 적음을 떠나서 평가받는 입장에서는 상대방의 그런 한마디 한마디가 너무 신경이 쓰이고 때로는 그 말 한마디 한마디가 너, 한마디가 너무 가슴 아프게 와닿을 때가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왜 그런가, 지금에 와서 그때 왜 그렇게 나는 아프고 그걸 민감하게 받아들이고 <clears throat> 크게 받아들였나 생각을 해보니까 평가를 받는 사람은 항상 저렇게 때로는 무방비 상태일 수가 있겠구나, 이제 이런 생각을 하게 된 거죠. 그거는 나이에 많고 적음을 이렇게 떠나는 문제인 것 같아요. 누구든 학생이 되면 자신을 가리키는 선생에 대해서 그런 이렇게 좋은 학생이 되고 싶고 좋은 평가를 받고 싶고 그런 마음의 기대가 있기 때문에 제 심리적으로 굉장히 상대적으로 취약한 상태가 될 수밖에 없겠구나, 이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. 어, 그래서 음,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여러분께서도 나이에 많고 적음을 떠나서 이제 학생이다 보니까 <clears throat> 뭐 지도 교수님이 됐던 아니면 사수가 됐던 아니면 다른 평가하시는 분에 대해서 이제 굉장히 이제 그분들 앞에 평가의 자리에 가면 굉장히 이렇게 취약한 상태로 자신을 노출시킬 수밖에 없다는 걸 아시는 것만으로도 음, 좀 뭔가 마음의 준비랄까요? 아니면 그런 피드백에 대해서 내가 왜 그렇게 아파했나, 그 부분에서 조금 쉽게 이렇게 그 상황에서 나오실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됐어요. 네, 그거는 나이에 많고 적음의 문제는 아닌 것 같아요. 음, 그리고, 어, 좀 그 마음을 조금 이렇게 다잡을 필요, 자신을 조금 이렇게 보호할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. 보호한다는 게 상대에게 이렇게 딱 방어적으로 뭘 이렇게 한다는 말이 아니라, 아, 좀 평가하시는 입장에서는 이렇게 보실 수도 있겠구나, 저렇게 보실 수도 있겠구나, 이제 그거를 좀 더 객관적으로 볼 수 있는 어떤 마음이 된다면 굉장히 성숙해진, 점점 성숙해지는 거겠죠. 그리고 때로는 이제 평가하시는 분들이 자기도 모르게 이제 조금 더 이렇게 상대를 배려하는 평가를 하실 수도 있지만 그렇지 않을 수도 있다는 걸 아는 것만으로도 자신을 조금 더 보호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. 음, 학생 때는 배우는 것도 중요하고 그리고 자기 그런 어떤 외부적인 요건으로부터 자기를 잘 보호하는 것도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. 음, 학위를 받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학위를 받는 과정도 되게 그 과정에서 내가 어떤 경험을 했고 무엇을 느꼈나는 것도 되게 중요할 것 같고요. 그리고 우리가 나이가 많으면 이렇게 되게 항상 당당할 것 같고 뭐든 능수능란하게 이렇게 다 처리할 수 있을 것 같고 항상 강할 것 같지만 이제 평가받는 입장에서는 자기도 모르게 취약해지거든요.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을 좀 나에 대해서 인정하고 그런 취약한 나를 잘 이렇게 다독이고 이렇게 보살피고 또 이렇게 어, 격려해주고 하는 것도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. 네. <laughs> 그래서 오늘은 음, 학생으로서의 어쩔 수 없는 심리적 취약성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어요. 어, 이렇게 마음이 때로는 강해졌다가 때로는 약해졌다가 대학원 생활도 때로는 굉장히 자신감 있고 좋았다가 때로는 이렇게 마음이 푹 가라앉기도 하죠. 이제 그럴 때 나를 이렇게 막 다른 사람은 저렇게 하는데 왜 나만 이런가 이런 식으로 생각하는 자체가 자기를 굉장히 한 곳으로 몰아붙이는 그런 걸, 그런 어떤, 음, 학, 자기 학대? <laughs> 이건 좀 심한 표현이고 그런 자기를 이렇게 밀어붙이는 압력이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서 음, 대학원 생활 공부하고 연구하는 것도 중요하고, 그와 함께 자신을 잘 돌보고 자신을 잘 이끌어가는 것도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네, 오늘도 공부하시면서 일하시느라 굉장히 수고가 많으셨고요. 음, 대학원 생활이 조금 더 편안하고 즐거운 기억으로 남을 수 있기를 네, 응원합니다. 오늘도 제 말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